여러분 모두 강하 안녕하세요. TV 강자입니다. 제가 오늘은 내일 PS가 점검을 하면서 이제 새롭게 다시 새로운 한 주를 시작을 할 텐데, 우선은 내일 12일 날부터 26일까지 이 기간 동안 이벤트를 한다고 코나미 측에서 이미 공지를 한번 했었는데요. 이번 이벤트가 되게 좋을 것 같다는 이야기를 하고 싶어서 제가 일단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. 일단 코나미가 항상, 이 PS가 항상 이 시간대쯤, 이 기간대쯤에 항상 하던 게 있었습니다. 작년에 했었어요. 작년에 레전드를 공짜로 주는 레전드 난이도 이벤트를 한번 했었는데, 아직 이거는 오피셜 아닙니다. 일단은 이건 저의 생각이고요. 항상 이 시간대, 이 기간대에 레전드 이벤트를 했으니까 이번에도 역시 이 캠페인 기간, 이 이벤트 때도 레전드 이벤트를 하지 않을까라고 제가 생각이 들어가지고 현재 여러분들께 알려드리는 형식으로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, 일단은 12일부터 26일이면은 꽤 긴 시간 동안 이벤트를 한다는 건데, 이 이벤트 또한 제가 봤을 때는 진짜 코나미가 레전드 이벤트를 꺼내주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요. 보시면은 그런 생각이 들고, 일단 제가 봤을 때는 코나미라면은 아마 이 기간 때 레전드 이벤트를 할 것 같다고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. 일단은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면 제가 하나하나 답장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저의 생각은 레전드 이벤트가 나올 것 같다는 것이 바로 저의 생각이고요. 여러분들의 생각을 댓글로 적어주시길 바랍니다. 그러면 오늘 영상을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